아라타 모모코는 1996년 6월 7일 일본에서 태어났습니다. 타고난 미녀였기 때문에 아역 모델로 활동했지만 생각보다 키가 잘 자라지 않아서 고민하던 중 연기에 재능이 있는 것 같다는 조언을 듣고 연기자를 꿈꾸게 되었습니다. 중학교 때는 너무 예쁜 외모와 연예계 활동을 시기하던 학생들에게 따돌림을 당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어머니의 소개로 한국의 빅뱅을 알게 되었는데 힘들 때마다 빅뱅의 음악을 들으며 따돌림을 이겨냈다고 합니다. 힘든 중학교 시절을 견뎌낸 뒤 고마자와 대학교의 영문학과를 졸업했습니다. 대학 시절 아주 많은 알바를 했는데 식당, 호텔 청소, 일본어 강사, 한국의 게임 회사까지. 신오쿠보의 한국식 치킨집에서 일할 때 한국인 직원들 사이에서 혼자 일본인이라 힘들었는데 3주 정도 일하니 갑자기 라디오 주파수가 바뀐 듯 한국어가 이해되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 호식이 두마리 치킨에서 호식이녀로 유명한 BJ 모모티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학교를 졸업하고 IT 회사에서 일하려고 했으나 이게 정말 내가 사랑하는 일인지 내가 평생 할 수 있는 일인지 의문이 들었다고 하는데요. 이때 어머니가 너 사실은 연기를 하고 싶잖아 라며 큰 용기를 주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일본의 히어로물 아바타로 전대 돈브라더즈에 출연하면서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수입이 넉넉하지 않아서 여전히 알바를 했는데 새벽까지 알바하고 잠깐 쉬다가 촬영을 했다고 합니다. 이 와중에 헬스와 피부관리까지 여배우의 길은 이토록 어렵습니다. 돈브라더즈는 크게 성공했지만 반년이나 새로운 배역을 찾기 어려웠는데 그때 일본에서 안 되면 차라리 한국에서 일하는 게 어때? 라는 조언을 받았다고 합니다. 모모코의 한국어 실력이 엄청나기 때문인데요.
뭐 쉬발이고 나발이고 뭐 어쩌라는 거야, 새끼야.
아, 고객한테 그렇게 얘기한다고? 고객한테? 아니, 고객인데.
아이고, 네.
한국에 있을 때 SNL 오디션에 대한 소식을 듣고 아마 안 될 것이라고 생각하며 지원했는데 바로 합격해버렸습니다. 될 사람은 된다고 봐야겠죠? 조만간 크게 될 배우 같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죠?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